최근 오세훈 서울시장과 김병수 김포시장이 서울시청에서 공식적인 서울 편입 방안을 논의했는데요. 김포가 서울에 편입되는 메가시티 서울이 본격적으로 구상되면서 김포 지역 부동산 분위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김포 주민들의 로망 in Seoul 꿈은 이루어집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서울과 딱 붙어있는 고촌 지역의 대단지 아파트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고촌에 입성할 수 있는 마지막 아파트 고촌 센트럴 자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포시의 도시개발 사업으로 신곡 6지구에 이미 8천여 세대가 입주해 있고 마지막 중심지 18,500평 부지에 1군 건설사 GS건설 자이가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고촌 센트럴 자이로 공사 중입니다. 2024년 6월에 입주 예정인 후분양 단지로 선분양 아파트보다 빠른 시일 내 입주가 가능한데요. 입주 지정 기간도 2개월에서 5개월로 확장하여 보다 여유로운 입주 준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생활 인프라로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롯데몰 김포공항점 등 대형 쇼핑시설이 가깝고 홈플러스, 트레이더스도 차량으로 15분 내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단지 앞에는 보름초를 비롯해 신곡초, 신곡중 등 도보거리의 학교가 위치해 초품아 학세권 프리미엄 중심으로 안심통학이 가능하며 특히 신곡중은 22년도 학업성취도 평가 1위를 차지한 명문학교입니다. 여기에 고촌도서관과 학원가 이용도 편리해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교통환경으로는 김포 IC를 통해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진출입이 편리하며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등 서울의 주요 간선도로 이용이 수월한데요. 고촌역에서 한정거장이면 김포공항역에 도달할 수 있어 공항철도 5호선, 9호선 등을 이용해 서울역, 강남, 여의도, 마곡 등 서울 주요 도심으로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지는 지하 2층부터 지상 16층까지 1297세대로 구성되는 대단지인데요. 전용면적 63타입부터 105타입까지 중대형 타입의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됩니다. 남향 위주의 배치와 포베이 맞통풍 구조를 적용해 채광과 일조권이 풍부하며 알파룸과 현관 팬트리, 광폭 드레스룸 등 특화 설계로 실용적인 수납 공간도 제공된다고 합니다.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 클럽 자이아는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피트니스, GX룸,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연습장이 조성되며 독서와 학습을 할 수 있는 도서관, 독서실 등이 조성된다고 하는데요. 입주민들을 위한 여유로운 카페 라운지 공간도 조성됩니다. 지속적인 건설 원가 상승으로 지금이 가장 저렴한 분양가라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서울과 수도권 내 청약 경쟁률이 증가하고 신규 아파트 분양가는 계속 상승하는 가운데 고촌 센트럴자이는 후분양 대단지 아파트로 일반 분양 후 잔여 세대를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 계약하고 있습니다. 재당첨 제한 및 실거주 의무가 없고 입주 전 분양권 전매도 가능한데요. 현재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니 모델하우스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및 관람 예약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 Don't try to save me. I feel alive. My world is faster and faster. The tears and the laughter. I'm here for the ride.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to love an emotional mess. I'm in a trance, spinning out of control. Don't know what this dance is, but at least I'm not dancing alone. All kinds of crazy. You heard what I said. I blame you, lover. I'm out of my head. Some days my fear has me frozen. I'm brave and I'm broken. My soul is wide open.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to love an emotional mess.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 me, my heart's in your hands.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 me, baby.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